씨발 아까 주고 앞으로 이 새끼 게임 자주 나가. 제가 드릴게요.
나는 이상호랑 안 엮이면 어떻게 방송하나. 아이고 아이고, 나는 이제 방송 접어야 되겠다 진짜.
아, 씨. 야, 족밥 뜰래? 야, 족밥 뜨자. 들어와. 피온상국 모드로 혼줄 한번 내줄라니까.
야 또, 야 이상호 또. 안녕 상호씨,
아니요. QRC.
반가워요.
자, 오늘 한번 혼줄 한번 내보자. 야, 오늘 경기가 있어서 조금 찐또배기로 널 좀 패고 가려고.
오빠. 아, 그래, 편하게 편하게. 아, 나 근데 오늘 오빠, 나 오늘 좀 화장이 잘 먹었어.
어?
나 오늘 좀 예쁜 것 같아. 그래서 좀 기분이 좋아.
지랄을 하는구나, 진짜.
미쳤다니까 지금 미모폼?
왜 지랄이야, 큐알아. 정신 좀 차려, 제발.
알았어.
자, 이거나 먹어, 큐알아, 이거나.
아이씨, 그건 아니지 상호씨.
자, 폴포그바 막아야 안 막니?
안 막아요.
안 막아요?
안 막아요.
이것도 안 막는 거지?
뭐. 와, 오빠. 오빠 진짜 다른 세계에 사는구나.
왜요?
<laughs> 갈게.
어이구야.
하이!
들어와. 블린트가 잡았으니까.
나이스 미알발라.
아니, 씨발. 아니, 커서 잡고 있는데 이게.
안 돼. 아이고, 모먼트 발락이야, 상호씨.
아니, 커서 잡고 있는데 존나 억울. 아니, 존나 억울하네, 진짜.
갈게.
너 피린이니?
갈게.
피린이야?
막아봐, 그러면.
막았고, 얘야.
막아봐.
비켜줄래?
막아봐.
비켜줄래?
막아봐! 이상호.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친구야, 루크쇼가 이미 막았고, 거기는.
살짝 벗기고 살짝 이런 식으로. <laughs> 지금 나가면 3대 0인데 상호씨. 너무 쉬워졌는데 상호씨? 무슨 뭐 하시는 거지 지금?
좀 귀엽네.
오호.
<laughs> 제대로 해주니까 진짜 쉽다.
<laughs> 냉? 아, 그럼 더 제대로 해보세요. 3대 1이거든요. <laughs> 다리 걸기, 다리 걸기! <laughs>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Q 누르고 Z, Z? Q 누르고, 아이, 다리 걸기! <laughs> 다리 걸기, 다리 걸기!
<laughs>
<laughs> 3판 2선승 승부 1대 0.
아,
그러니까 나는 뀨알아, 나는 가볍게 즐기려고 했는데 이 전쟁을 만든 건 너야.
네네.
사람을 도발해? <laughs> 지금은 웃기겠지.
<laughs> 아.
지금은 웃기겠지. 끝까지 네가 웃을 수 있나 내가 한번 꼭 지켜볼게 뀨알아.
진짜 이 꽉 깨무셨다. 가볍게 하는 거라면서 왜 이렇게 이를 꽉 깨무셨어요? 네? 상우님? 빡 깨무는 거 봐라. 이제 꼴 나오면 말한다 이제. 이상호 특. 자기가 지면 열심히 하고, 아이 난 대충 했는데 넌 진짜 이것밖에 못하냐 라고 함. 걔 열심히 해놓고 안 열심히 한 척함. 이상호 특. 중거리 ZD 아직도 참. 와, 와, 진짜 아니 무슨 저기서 들어가?
말 너무 많다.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얘는 제대로 좀 해주니까 그냥 숨도 못 쉬면서. 뀨알아 너무 까분다.
내 족밥씨.
너무 까불어. 어?
내 족밥씨 왜요?
족밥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1대1이고 마무리 지어줄게. 포를란의 파워 슛! 잘 가라. 요런 각을 처음 보나봐. 내가 강훈 상대로 연습을 한 이후로 대기화면에서 2시간 정도 차면서 알아낸 FD 각이야.
아니 무슨 이게 들어가? 이게 뭔 게임이야?
뀨알아 나 베컴이야. 베컴. 너 크로스 안 막아? 크로스 안 막니? 루니 잘 가라. 우리 뀨알이 너무 귀엽다. 응? 우리 뀨알이 화장이 잘 먹었어.
아, 진짜.
맞지? 뀨알아. 후드로 맞자. 이건 당해보셨나? 수비 진영에서 티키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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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고 싶어서 미치겠는 티키타카 공 나가면서 반칙 잡고 뒤에 줬다가 파워 땡기면서 밑에 주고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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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응, 파울로 끊어주기 존나 똑똑해.
진짜 나이스. 잘 가세요 포를란씨. 꺼지세요 그냥.
무섭습니다. 패스 주려고 하겠죠. 근데 커서를 잡았고 막아버렸네.
이 새끼야 밀었잖아. 급여 16짜리 봐라.
앙풀 와라. 나가 그냥.
아 진짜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나댈까?
아 진짜 상호씨.
왜 이렇게 나대? 잘 가라.
아 진짜 상호씨 죄송한데 그 삼국지 룰로 하면 동점인데 이거 우리 골 득실이 똑같은데요?
예? 왜요? 예. 아 그냥 이기는 거. 아 씨발 뭐 한 5골 넣어줘? 아 왜 이렇게 나? 그럼 한 골당 10만 원 걸고 할래?
그냥 뭐
한 골당 10만 원?
넌 뒤졌다? 들어가라.
한 골당 10만 원 걸자고 말자고 빨리 얘기를 해.
5만 원으로 해.
뀨알아가 이거 피온상국 룰로 골당 5만원이지?
어?
아니 씨발 공 뺏었는데 왜 공이 절로 가요? 뀨알님 잠시만요. 와 진짜 아니 왜 저런 애한테 운이 지냐고요 도대체.
아, 맛있다 그냥 이 녀석아.
똑같잖아요.
상우씨 계세요?
뭐 개새?
네? 아니 계시냐고요. <laughs> 아, 어떡해. FD 찬다. 아, 너무 무서워. 아, FD 난다. 나이스. 여기 주고 램팔 썸네. 이야! 상호씨 15만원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피온상국 1회차에서 만났고 다음에 2세트 했는데 또 만났네.
상호씨.
피온상국 룰로 하자고 하셨으니까 1회차 2회차 1세트.
무슨 소리시지?
피온상국이 1세트하고 끝납니까? 피온상국 2세트까지 있는 거 모르세요?
추상아 상하다! 그냥 주세요 아저씨.
2세트까지 있어 피온상국은. 저 못 줘요.
내놔 이 자식아.
2세트 안 해주시면 전 못 줘요. 저 못 줘요. 2세트 안 해주시면. 피온상국 룰로 하자고 하셨잖아요.
그럼 나 진짜 이렇게 너무 힘들어. 대기업 횡포 진짜. 난 진짜.
저 못 줘요 이거.
아, 나 어떡해.
저 못 줘요.
갑질이 너무 힘듭니다 진짜.
저 못 줘요 뀨알씨.
진짜 저 어떡해요.
2세트 룰이에요 이거. 1세트.
아이고.
아 씨발 아까 주고 앞으로 2세트 게임 자주 나가. 지금 드릴게요.
아이 상우씨.
드릴게요. 자 지금 캐시 15만원 선물 갈게요.
아, 협박까지. 나는 이상호랑 안 엮이면 어떻게 방송하나. 아이고 아이고. 나는 이제 방송 접어야 되겠다 진짜.
아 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히 쓰겠습니다 상우씨. 아! 아니! 야, 신사가 너무하잖아! 아니! 뭐야? 아이고.
아이고, 이제 의발이 돼버렸네. 아이고, 이제 의발이 언급하지 말라고 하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영국에서도 기차표 구해줘. 하는 법 알려줘. 이거 시간도 바꿔주고 취소도 해주고 다 해줬는데 이거를 디싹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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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맛있다.
야!
네?
야! 차단 어디서 보냐? 얘야!
예?
실력방 갈게. 친추 쳐 받아.
제가 친추 꼭 받아야 되나요?
그럼 친추 받지 말고 앞으로 피파 하지 말자.
아니,
갈게.
상호씨, 상호씨! 상호씨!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상호씨!
얘한테 지면 잠 못 잡니다. 얘한테 지면 잠 못.
진짜 친척 안 하실 거죠? 그거 약속해주세요. 안 그러면 저 진짜 잠 못 자요.
예.
저 진짜.
네, 네, 네.
상호님이랑 친추가 안 돼 있으면 제가 잠을 못 잔다고요, 상호님.
안 해요. 알았어요. 안 한다고요.
저 진짜, 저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상호님.
알았어요. 예, 알겠어요.
저 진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몰랐습니다, 상호님.
알겠어요. 아까 알겠다고요. 아니 이거, 아니 저 이거, 아니 트래핑 존나 이상해.
이런 식으로 미아의 반락 이 녀석아.
아니 씨발 트래핑이, 아니 씨발 트래핑이 왜, 아유, 아 존나 멍청하네 게임.
잠깐만요, 상호님. 저 갑자기 손발이 떨려요. 상호님, 저 또 의발되는 건가요?
와 씨발 공격 안 하니?
아니, 가려고 하는데 상호님 수비가 너무 빡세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 나 이적해야 될지도 몰라, 엄마. 어떡해. 나 엄마, 나 이적해야 돼. 와, 뭐냐? 디코 다시 들어온다.
말 너무 많다 뀨알아. 디스코드 끄니까 그냥 족밥이네.
<laughs> 엄마! 엄마, 나 취직했어! 와, 진짜?
뀨뀨뀨뀨뀨 뀨뀨뀨 알알알 뀨뀨뀨뀨 뀨뀨뀨 알알알. 자, 뀨알이 깔끔하게 커팅 당했고요.
아, 진짜.
자, 이 티어 실력 리스트에 적어놓을게요.
와, 네, 상호님, 너무 잘하세요.
그러니까 제발 실력으로 지고 나서 그런 역겨.
아, 제가 실력으로 졌습니다! 제가 실력으로 졌습니다!
너 실력으로 처발렸어?
네! 졌습니다! 네, 상호님, 졌습니다! 엄마, 나 아프리카 계속해도 돼? 나 이제 이상호랑 친구야, 다시.